Good. 야.
그러면
아,
오늘의 메뉴 계란찜, 새송이 구이, 아삭이 고추와 제가 집에서 가져온 반찬과 볶음김치입니다.
이게 볶음김치예요. 이게 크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Good.
어쨌든 빠른, 빠른 시간에 신청을 했네요. 그렇죠. 결혼하기 전에도 이제 몇 번의 트러블이 있었으니까.
목, 금, 토. 안녕하세요. 삼 일째 아침입니다. 태백의 연화산 유원지에 와 있습니다. 새벽에 잠깐 깼는데 그때 온도가 십구 도였습니다.
십구 도.
십구 도. 이십구 도가 아니라 십구 도. 추워가지고 두꺼운 이불 입고 꺼내서 꽁꽁 싸매고 잤습니다.
저희 요이불.
추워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십구 도.
온도차가 엄청 나네요.
오늘은 바닷가에서 놀기 위해 양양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우선 이불 털고 히히.
I'm walking down the street on clouds instead of the concrete I'm dancing through. Everything's about to come my way. Nothing can ruin my day. No matter what anyone does or say, I smile at fools. No, I don't care, cause I am on my way up and I won't stop. I won't slow down. Steady on my feet, I'm gonna rise up. No, I won't stop. It is my time. Mm. Cause I know what it's like to be broke. I know what it's like when nothing goes your way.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합니다.
I'm gonna let myself
어제 그 추운 날씨는 온데간데 없고 아주 그늘에 있으면 그나마 시원한데 햇빛에 나가면 똑같아요.
from this lucky
어디나 똑같습니다.
Yeah, I am on my way up.
맞아. 일로와, 아리.
I won't slow down.
앉아. 응.
Yeah, I am on my way up.
오.
I won't slow down. I'm strolling down the street with all of my favorite songs on repeat.
청소해줘.
I'm dancing
와보!
가.
through.
설거지 끝냈쥬? 아빠 팔뚝이 네 몸통만하게 나온다고.
Everything's about to come my way, and I don't care if you spill coffee on me or if the sky is gray or blue.
이거 이거 오. 오. 어때?
I don't care, 'cause I am on my
장난 아닌데?
어.
way up,
어떻게 그렇게 나와?
어, <laughs> 이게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 이거.
and I won't stop.
예.
네 얼굴도 그런 거 아니야?
Down.
얼굴은 잘 나와.
아, 요즘 운동을 많이 했더니.
Steady on my feet, I'm gonna rise up. No, I won't stop.
현실은 이래요.
It is my time.
야, 그러네. <laughs>
'Cause I know what it's like to be broke, yeah.
에이, 아리 뭐야, 머리만 내밀고 있어.
I know what it's like when nothing goes your way. So I'm gonna let myself
귀여워. 머리만 내밀고 뭐 했어?
from this
저희 이제 여기 태백의 연화산 유원지에서 일 박하고 잘 쉬고 지인분하고 같이 만나기 위해 삼척에 있는 신남 해수욕장으로 이동할 겁니다.
Yeah, I am on my way. I won't slow down.
신남, 신나다 할 때 신남 가가지고 회사분이 추천해 주신 데인데 해변도 아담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좋다 그래서 일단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Yeah, I am on my way. I won't slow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입니다. 저희 지금 이삭토스트에 왔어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주문을 미리 네이버로 했거든요. <laughs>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I know what it's like to be broken, and I know what it's like when nothing goes your way.
<laughs> 저희가 네. 감사합니다.
So I'm just gonna let myself enjoy the fruit from this lucky
네, 가보겠습니다. 짜잔!
좋아, 좋아, 좋아.
day.
아니, 좋아. 좋아.
옥수수는 못 참죠. 안녕하세요.
I am on my way.
옥수수 얼마예요? 아, 한 무더기 오천 원이요? 하나 주세요.
I won't slow down.
애기야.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I won't slow down.
<laughs> 해결.
Cheers.
Yeah, I am on my way. I won't slow down. I am on my way. Oh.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야. 들어갔어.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고라니, 고라니가 있었어요. 엄청 흥분했어요.
와. 어, 여기 어떻게 되셨어요?
야, 뭐 여기 와갖고 물놀이 한 번도 안 했어?
저희 어제 계곡에서 놀았어요.
아, 계곡에서 놀았어?
예. 근데 거기는 좀 시원해서 좋긴 한데. 아, 괜찮네.
어, 애들 놀기 너무 좋아.
아, 물놀이 하기 좋네. 저는 되게 작은 해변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엄청 조그마지?
아, 그래요? 그래갖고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와. 근데 진짜 놀긴 되게 좋겠다.
어.
어제 계신 데는 이 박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거기는?
이 방은 돼.
돼요?
응.
근데 그 해변, 해변가 주차장은 안 되고 어디 다른 데다 대셔야 되는 거예요? 그...
공영주차장이다 돼. 고속도로 타니까 금방 오더라고, 나는. 한 시간? 한 시간 한 십 분?
아, 그쵸. 저 근데 계속 산길로 와가지고, 예, 빨리 못 왔어요.
그래, 너는 산길로 내가 예상했어. 태백에서 일로 오면 산길로 오지.
예. 형님 계곡은 안 가세요?
계곡 가.
아니면 계곡으로 갈까요?
계곡 어디 좋은데 알아? 좋은데 알아? 좋은데 알아?
아는 데가 없어서. 근데 어제, 어제 갔던 데 거기 머니까 뭐 아니더라도.
아니면 이 방법도 있어. 어차피 하죠.
네.
나도 저번에 이중주차하고 놀았거든?
아, 네.
차를 여기다 그냥 대. 그리고 놀다가 차 빼달라 그러면은 후진해갖고 빼주고 우린 여기서 놀아도 되거든.
네.
이 사람들 당일치기야.
그렇구나. 여기 될까요, 그러면?
그래, 여기 돼.
저 일단 차 가지고 올게요.
어, 일단 일로 와.
예.
형차 뒤로 돼.
예. 이거 형님 쓰시는 거예요?
아니야, 네 거야, 네 거.
저 처음 보는데? <laughs> 처음 보는 건데. 하도 안 써가지고. 엄청 차갑다. 시원해? 아. <laughs> 형님 좀 내가 잡아야겠다. 와, 오, 저기 엄청 깊네. 아홉치님 저기까지 들어가셨네.
엄청 깊어.
어. 저희 지금 깊은 데 들어갔다가 도씨가 지금 물 먹어갖고 놀래갖고 지금 여기도 장난 아니네. 여기서 지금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갑자기 허우적거려갖고 여기 같이 오신 지인분들이 안 도와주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 저희 진짜 저 멀리 바다로 떠내려갈 뻔했어.
저 멀리 바다로 아니고 내가 꽁꽁 깔아앉았어.
아유,
힘 빼라고 해야 되는데.
힘 안 빼지지.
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안 빠지지. 가보자, 우리도.
귀에 물 들어갔어. 귀에 물은 반칙이다.
야, 너 노즐로 나가잖아.
아.
물 먹었으니까 맹물 좀 먹어. 안 시원해도 맛있어요.
응. 물놀이도 새내기 좋아해.
맞아요. 봉지차. 그래서 어차피 이거 바람 좀 넣어야 돼가지고. 영상 찍겠구만. 어, 어, 이제 아홉치님 이제 불 붙으셨다, 이제. 불가사리도 물어요?
문다 그러더라.
아, 그래요? 어, 그럼 뿌려야겠다, 그냥.
호두! 골뱅이! 골뱅이 아닌가, 이거?
맞아.
골뱅이 맞아?
엄청 크다.
네, 살아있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야, 진짜야.
네, 들어있어요. 뒤쪽에 좀 있더라고. 어, 잠깐만. 여보, 이 뒤로 나가지 마. 이 뒤에 엄청 깊어. 아이씨, 인당 하나씩 먹어야 되는데. 아, 아쉽네.
뭐가 골뱅이?
아니, 소라가 좀 큰 게 있는데 깊은 데 있어. 아, 보말만 잔뜩 잡았어. 이쪽에 보말 좀 큰 거 있어가지고. 아니, 저것들은 물놀이도 잘 못한다더니 뭔 보말이랑 막 골뱅이를 막 잡고 앉았냐 막 이러고.
와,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이번 휴가 너무 좋아.
날씨도 좋고 물도 좋고.
골뱅이 자랑도 했어?
아, 골뱅이 자랑 이따 나가서 해야 돼. 그래, 손잡이를 잡고, 골뱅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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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손잡이를 잡고 뒤로 뛰듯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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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러분, 제가 어마어마한 걸 잡았습니다. 짜잔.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골뱅이랍니다. 자, 나와봐. 이제 나와봐. 나와보렴. 안 나오네. 아, 한 네 마리 잡았어야지. 세 마리는 사 먹자.
유나 이거 봐. 이게 열어자. 짜잔. 우와. 물고기도 있네.
물고기도 있어. 오.
보여주려고. 성게.
성게나 보시?
<laughs>
와, 진짜 신기해.
얘는 말똥구리 성게네?
오, 뭐야, 뭐야? 이거 처음 본다.
이거 성게야. 이것도 성게 모양이야.
아, 괜찮아.
어.
삼촌이 끈 잡고 있어. 어.
유나 이거 봐. 이거
와, 신기해.
유나 여기 꽃게도
오, 엄청 많아.
어디가 이긴 거야?
있어.
아니, 진짜 해녀야.
<laughs> 올라가.
와,
해녀네, 해녀. 골뱅이를 한 세 마리 더 잡았어야 되는데, 아.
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쟤, 걔 눈먼, 눈머네요, 걔. <laughs> 절대 잡을 수가 없는 애인데.
여기 골뱅이.
아, 키운다고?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은아 여기 저기. 이모가 저기 깊은 데는 아닌데 거기가 잡아왔어.
성게는 대박이다.
성게 보여주려고.
처음 봐.
보여주려고 요러고 들고 왔어요. 불가사리랑.
아니, 근데,
얘도 째면 먹을 수 있잖아.
근데 걔 먹을 것도 없어. 너무 작아.
그래?
남은 사람이 한, 한 젓가락 해야지.
<laughs>
아유, 젓가락도 안 나요. 이쑤시개로 한번 톡 찍으면 끝날걸요.
성게알 비빔밥.
이거 이만한 거는 한 이백 개 있어야 될걸.
어. 이백 개? 가서 끌어와야겠다. 아니, 물고기는 어떻게 잡았어?
물고기는 아홉치님이 잡았어.
어, 진짜? 오, 나 물고기를 잡으신 게 더 신기하네.
물고기는 먹을 미역을 쥐어 뜯어갖고 찾아왔어요.
<laughs>
아니, 얘 진짜 위장술이야, 이게.
맞아요.
그냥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잡아왔어.
저거 어떻게 잡았어, 진짜?
어, 얘 억울해. 야, 이거 봐, 진짜야.
저 지금 깨갖고 회로 먹으면 되겠네.
아니야.
어, 아, 아니, 저번에 뿔소라 저번에 깨갖고 그렇게 먹었다며.
거의 진심이죠.
뿔소라는 그렇게 먹을 수 있는데 먹을 게 없어.
<laughs> 다 아파? 아프면 안 돼. 와, <laughs> 이게 무릎으로 찍고 있어.
아,
오.
그냥 일어나네. 나
아,
연약한 척했어.
빨리 달래.
이제 물 추워, 추워, 추워서 못 들어갈 것 같아.
몇 시야? 또 정리하는데 꽤 걸려.
아,
샤워장이 있긴 한데 차를 댈 수 있어. 샤워장 앞에. 여기 싹 정리하고 차 대고 저녁 뭐 먹을까? 회 먹을래? 회 먹을까?
네.
수산시장 가고.
네.
어.
내비게이션 쳐보니까 이십이 킬로미터야.
아, 아, 그쪽으로 옮- 이동- 이동할까요?
삼척 활어센터가 수산시장이.
네.
그 회센터 가서 오징어랑, 야, 민어가 맛있긴 하던데 왜 이렇게 비싸?
네. 민어요?
너 민어회 먹어봤냐?
안 먹어봤어요.
염소?
비린내 날 것 같아.
아, 비린내 일도 안 나. 근데 완전 소고기 같아.
아,
그래도 내일 또
정리하고
아, 정리하고, 어.
놀아야 되니까.
씻고 회센터 가서 회 포장해서, 난
아니, 왜 이래, 얘네 맨날.
아니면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해 지는 거 보니까 시원할 것 같기도 하고.
야, 여기 시원할 것 같아, 내가.
씨, 이게 뭐야? 헹구는 건지 다시 묻는 건지 모르겠네.
됐다.
아이고, 찍고, 찍고 있나, 지금?
오늘 하루도 져가고 있습니다.
안에 있어.
신나면 절대 안. 아, 맹방이 여기 근처구나.
거기도 그 주차하고 노상에서 먹기 좋고, 여기 가서 상황 안 좋으면 미끄러져.
왜? 네.
든든하시겠다, 아들이.
네.
야, 뭐 좋아해?
저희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laughs> 얼마예요?
두 마리 만 오천 원이다.
두 마리 만 오천 원, 네 마리에 삼만 원.
전복치 이상하게 생겨도 맛은 있어.
전도치?
아니,
어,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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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여름에만
통깨도 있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직.
썩는다.
계산.
한번 먹어볼래?
네?
물컹물컹하지 않아요? 아니야, 쫄깃쫄깃해. 아, 그래요? 오징어 네 마리면 삼만 원, 육만 원, 구만 원.
삼만 원. 어, 구만 원.
어. 매운탕 재료는 저쪽에 가.
처음 먹는데 횟, 횟값 괜찮은데? 네.
괜찮지. 아, 여기 정가래.
아, 어.
다른 데 비싸고 뭐 그런 거 없어.
이건 뭐야?
개불.
뭐? 아, 쟤는 해삼.
개불이야.
얘는 개불.
어.
야, 형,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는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처음 봤어.
이거 맛있어.
아, 맛있대?
아, 그래? 오케이.
어.
왜, 왜? 적당히 못생겨야지. 아, 또 우리 이모가 여름에만 먹는 거라 진짜.
아.
아, 다 샀어.
정신.
예은아, 빨리 골라.
아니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에이, 오천 원짜리 장난감을 골랐어.
그러니까. 짠! 다 넣었습니다. 이제 저희 차박지로 이동해 볼게요. 저희 지용 씨는 짜잔. 주차 정산을 하러 갔습니다. 열 시까지고요. 여기는 하나로마트인데 되게 규모가 커서 있을 거 다 있고 좋습니다. 아홉치님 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지금 같이 캠핑하시는 아홉치님이랑 어디를 갈지 정해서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 저녁에 먹을거리나 이런 거 샀는데 아홉치님께서 회를 사주셨어요. 다음에는 저희가 대접하는 걸로. 근데 여름에만 나온대요. 음, 아빠가 오고 있어요.
아, 안 사도 돼.
어, 안 사도 돼요.
그만!
제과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아빠만 쳐다봐요. 아빠 이뻐. 짜잔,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희의 목적지는 어디죠?
맹방해수욕장.
맹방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맹방해수욕장에서 일 박을 할 겁니다. Let's go!
고고고!
저희 맹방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뭐 완전 차박의 성지답게 뭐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여기서 제 오늘 지인분과 일 박을 하고 맛있는 식사하겠습니다.
딱 요만해. 딱 요만한 거 커. 근데 이 원래 이렇게 좀 조그맣게 써나 봐.
네, 쪼가, 작아 애가.
고맙습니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어요.
음, 저씨 맛있다.
음. 근데 물고기가 생긴 건 횟감용이 아닌데, 그쵸?
음.
똑같이 가져오는.
원래 묵호항 많이 갔는데 저희.
이거 썰어주신 건데 내가 봤을 때 썰었네 이거.
묵호항 회 싸거 어떤 거요?
썰어주셨, 직접 썰어주셨어.
음, 안에서 아저씨가 써신 거 같아요.
맹방이랑 울진의 부산, 그다음 고래불, 요 세 군데, 요 세 군데.
음, 맞아, 어, 고래불. 맞아, 고래불. 아리는 저거, 저거 쳐다보는 것 같은데?
<laughs>
그지?
하나 주면 안 되는,
야,
에?
안 되지?
아, 아니요, 아니요.
사람 먹는 거 안 돼.
어, 얘도 맨날 우유 먹다가 갑자기 사람 먹는 거 보니까 똥냄새 확 나더라고.